경우도 벌써 9번이나 사용된 거를 또 딴지를 걸어요. 이거 진짜 쓸 때마다 계속 딴지 걸고.
<laughs> 이제 와서.
아니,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그 막 깃발이라든지 뭐 이런 거 내세우는 논리가 너무 저열해요.
그러니까.
네.
아니, 그리고 생각을 해봐요. 평창올림픽에서 김정은이 체제 선전을 한다고 쳐봐. 아니, 어느 나라가 지금 현재 김정은의 북한 정권의 체제 선전을 보고 와, 저 나라 좋다. 우리도 북한처럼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열리는 건 평창인데 굳이 그게 자랑이 될까 싶네요.
그렇죠.
네.
그리고 지금 그런 의도가 아니다라는 게 보이고 있는데 자꾸 이런 식으로 지금 현 정부의 발목만 잡으려고 하고 있고 발목을 잡기 위한 도구로서 자꾸 이데올로기를 동원을 하잖아요. 너무 케케묵은 이데올로기 프레임을 가지고 자꾸 국민들 기만하고 있는 거거든요.
최근에 그 태극기 관련해서 가짜뉴스가 하나 떴었더라고요.
네.
그 평창올림픽 안에서 경기장에 태극기를 반입 금지한다. 한반도기만 그 반입을 허용한다라는 가짜뉴스가 있었대요.
아.
예. 그래서 이게 이거 그러면은 뭐 또 선전 체제 이용에 뭐 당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있었더라고요. 근데 그런 가짜뉴스를 대체 누가 퍼뜨리고 있는지 좀 그 뒤를 좀 살펴봐야 할 것 같더라고요.
또 여기다 말을 보탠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또 빼놓을 수가 없는데 나경원이 IOC의 남북 단일팀 반대 서한을 발송을 했습니다.
나치의 베를린 올림픽을 연상시킬 만큼이라는 등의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 어디서 주워 들은 건 있어. 네, 내가 봤을 때 어디서 주워 들은 건 있는데 그래요. 1936년도 그 베를린 올림픽은 진짜로 나치가 그 자신들의 체제를 선전하기 위한 그런 올림픽이 됐었죠.
이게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이런 얘기를 <laughs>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정권이 평창올림픽을 북한에 갖다 바칠 기세라고 얘기를 했네요.
네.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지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나경원이니까 가능하죠.
정말.
네.
체제 선전장이라고 표현을 한다면은 굳이 그거를 반대하고 싶진 않고요. 체제 선전은 맞죠. 북한의 그런 사회주의 정권을 체제 선전을 하는 게 아니고 평화라는 체제를 선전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일단 남북 분위기가 평화로 가고 있다라는 그런 분위기가 선전이 되겠죠.
네, 평화 체제의 선전이지
네.
네.
이게 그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뭐 적화통일 체제의 선전은 아니잖아요.
거기다가 이제 여자 아이스하키 대표팀이 그 남북 단일팀을 함으로 해서 그 피해를 보고 있다 뭐 이런 식의 얘기들, 그런 얘기들. 언제부터 지들이 그런 데까지 신경을 써줬다고.
그러니까 언제부터 신경 써줬다고.
예, 그런 식으로 자꾸 그런 일들을 확대시키려고 하는, 침소봉대시키려고 하는 그런 부분도 보이고,
심지어 김성태 한국당 원내대표도 마식령 스키장 공동훈련 합의를 가지고 뭐 압제와 탄압의 상징을 평화의 상징으로 둔갑시키고 있다라는 식으로도 얘기를 했었죠.
네, 돈줄을 풀어주는 효과도 줄 수 있을 것이다라는 또 말도 안 되는 주장들을 하고 있고요.
그렇게 해서 경제가 풀리면요.
네.
<laughs> 얼마나 좋을까.
네, 또라이 새끼들 같아요.
원래 올림픽이라는 게 저는 생각하기로는 그러니까 운동선수들이 되게 꿈꾸던 그런 경기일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그 국가의 국력을 보여주는 기회이기도 하잖아요.
네. 네. 네.
그리고 지금 그 국가가 그 시대 그때에 어떤 기치를 가지고 있는지를 가장 명확히 보여줄 수 있는 기회라고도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번에 그런 국력을 평화적으로 어필할 수 있는 올림픽이라는 평화의 장에서 그 통일과 관련해서 평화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그걸 보고 지금 야당들은 우리 국력이 그렇게 강하고 우리 가치가 그렇게 괜찮다는 걸 <laughs> 보여주는 걸 막는 거예요.
네.
네.
오히려 국익에 위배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거고, 그리고 이제 나경원이 주장하는 올림픽 헌장에 명시된 정치적 중립성을 뭐 훼손했다, 뭐 이제 위반했다, 뭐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 그거 자체로도 아예 말이 안 되는 거죠.
네, 그렇죠. 음,
네. 오히려 자신들이 그 평창 올림픽을 가지고 정치적으로 이용하려고 하는 모습들을 많이 보이고 있죠. 예, 어차피 지방선거 전에 뭔가 이렇게 반전의 기회를 꾀하려고 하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나경원이라는 사람을 잘 보면은 나경원이 예전에 했었던 그 국장이라는 지위를 얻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있었던 사건이 이명박의 BBK 그 광운대 동영상 사건이 있었잖아요. 거기서 당시 이제 대변인이었던 나경원이 했었던 발언, 주어가 없지 않느냐, 말도 안 되는 실드를 쳤잖아요. <laughs> 그런 부분을 본다면 지금 현재 있는 MB에 대한 일종의 약간의 쉴드의 목적에 언행을 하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도 조심스럽게 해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아직도 받아먹을 게 남아있어서?
아니면 받아먹은 게 있어서? <laughs> 네.
아, 아, 그거네,
의리 있다, 의리 있다.
네.
그거네.
의리가 아니라 강요지. 왜냐면 끌려 들어가면 자기도 다 <laughs> 걸려 들어갈 수
아, 아,
<laughs> 그거네.
있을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렇죠.
네, 뭐 있다고 확실하게 주장하는 건
결국,
아우, 안 되죠, 안 되죠.
아니고 뭐 그럴 수도 있지 않겠나, 뭐 생각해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필사적으로, <laughs> 네, 보내는 게 이해가 가네요.
<laughs> 네. 네.
네.
평창 올림픽이라는 것 자체가 시기적으로나 카드로서 굉장히 민감한 카드인 게 원래 정권이 안 바뀌었다고 쳐보면은 지금 시기에 사실은 다음 대통령이 뽑혀서 이관되고 있을 이제 시기란 말이에요. 지금 시기에 이제 그 평창 올림픽을 원래는 저쪽에서 평창 올림픽을 무리하게 진행하려고 산에 있는 엄청나게 연령이 높은 나무들도 다 밀어버리고 산 다 없애버리고 그랬잖아요.
그 자연훼손 관련한 문제가 많았었죠.
예.
박근혜 정부 기간 동안.
예, 그렇게 무리하게 추진을 하면서 본인들이 뭔가 콩고물이 다 떨어지길 바랬는데 그게 갑자기 다 뒤집어 엎어지고 자기네들이 먹을 게 다 없어지고 먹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던 것들이 다 사라지고 오히려 문재인 정권이 이걸 잘 수습해가지고 유리한 평화 카드로 가져가려고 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든 고춧가루 뿌려가지고 다시 카드를 없애려고 만드는 그런 입장일 뿐이니까요.
네. 네. 조윤선이 이제 문체부 장관을 하면서 평창올림픽 조지고 있다라는 정황이 많이 있었잖아요, 우리가. 보면은 그 평창올림픽 홍보 동영상 이런 거 보면은 우리가 그때 방송에도 여러 차례 얘기했었지만 평창올림픽이 과연 잘 될 것인가? 의구심이 많이 들었단 말이에요. 그때 당시 정부가 했었던 정책을 보자면. 근데 현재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고 나서 어쨌든 평창올림픽은 개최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거를 잘 수습하려고 하는 여러 가지 노력들이 보였고 국민들도 동참을 해서 그 전에는 솔직히 평창올림픽이 우리 올림픽 같지 않았잖아요.
그렇죠.
저들이 뭔가 해먹으려고 하는 일종의 또 다른 하나의 그들의 비리 통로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이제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고 뭔가 바로 잡히고 그러기 때문에 이제 평창올림픽을 성공적으로 개최해야 된다는 국민적 염원도 들어갔고 그리고 그걸 잘 수습하려는 문재인 정권의 노력의 의지도 보이고 있고요. 그런데 여기에 송경호님 말씀하신 대로 만약에 정권 교체가 되지 않았으면 여기서 떨어져 나올 수 있었던 마진이 많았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 거죠.
비단 경제적인 이득 말고도 정치적인 이득도 굉장히 많았겠죠.
네. 그렇죠.
대통령의 마지막 업적으로서 딱 선전을 하고 나갈 수 있잖아요.
야, 시기가 진짜 적절했네요.
네.
예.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건 얘네들이라니까요.
나치의 베를린 올림픽은 지네들이 하려고 하다가.
하려고 하다가 이제 실패한 거야.
맞아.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걸 이제 문재인 정권에 뒤집어 쓰기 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의 추미애 대표가 결국 꾸짖게 되는 그런 상황까지.
거잖아요.
그렇죠. 일단 남북 분위기가 평화로 가고 있다라는 그런 분위기가 선전이 되겠죠.
네, 평화 체제의 선전이지
네.
네.
이게 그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뭐 적화통일 체제의 선전은 아니잖아요.
거기다가 이제 여자 아이스하키 대표팀이 그 남북 단일팀을 함으로 해서 그 피해를 보고 있다 뭐 이런 식의 얘기들, 그런 얘기들. 언제부터 지들이 그런 데까지 신경을 써줬다고.
그러니까 언제부터 신경 써줬다고.
예, 그런 식으로 자꾸 그런 일들을 확대시키려고 하는, 침소봉대시키려고 하는 그런 부분도 보이고,
심지어 김성태 한국당 원내대표도 마식령 스키장 공동훈련 합의를 가지고 뭐 압제와 탄압의 상징을 평화의 상징으로 둔갑시키고 있다라는 식으로도 얘기를 했었죠.
네, 돈줄을 풀어주는 효과도 줄 수 있을 것이다라는 또 말도 안 되는 주장들을 하고 있고요.
그렇게 해서 경제가 풀리면요.
네.
<laughs> 얼마나 좋을까.
네, 또라이 새끼들 같아요. <laughs>
<laughs> 원래 올림픽이라는 게 저는 생각하기로는 그러니까 운동선수들이 되게 꿈꾸던 그런 경기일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그 국가의 국력을 보여주는 기회이기도 하잖아요.
네. 네. 네.
그리고 지금 그 국가가 그 시대 그때에 어떤 기치를 가지고 있는지를 가장 명확히 보여줄 수 있는 기회라고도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번에 그런 국력을 평화적으로 어필할 수 있는 올림픽이라는 평화의 장에서 그 통일과 관련해서 평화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그걸 보고 지금 야당들은 우리 국력이 그렇게 강하고 우리 가치가 그렇게 괜찮다는 걸 <laughs> 보여주는 걸 막는 거예요.
네.
네.
오히려 국익에 위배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거고, 그리고 이제 나경원이 주장하는 올림픽 헌장에 명시된 정치적 중립성을 뭐 훼손했다, 뭐 이제 위반했다, 뭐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 그거 자체로도 아예 말이 안 되는 거죠.
네, 그렇죠. 음.
네. 오히려 자신들이 그 평창 올림픽을 가지고 정치적으로 이용하려고 하는 모습들을 많이 보이고 있죠. 예, 어차피 지방선거 전에 뭔가 이렇게 반전의 기회를 꾀하려고 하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나경원이라는 사람을 잘 보면은 나경원이 예전에 했었던 그 국장이라는 지위를 얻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있었던 사건이 이명박,
같은 경우도 벌써 9번이나 사용된 거를 또 딴지를 걸어요. 이거 진짜 쓸 때마다 계속 딴지 걸고.
<laughs> 이제 와서.
아니, 그 사람들이 그 막 깃발이라든지 뭐 이런 거 내세우는 논리가 너무 저열해요.
그니까.
네.
아니, 그리고 생각을 해봐요. 평창올림픽에서 김정은이 체제 선전을 한다고 쳐봐. 아니, 어느 나라가 지금 현재 김정은의 북한 정권의 체제 선전을 보고, 와, 저 나라 좋다. 우리도 북한처럼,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열리는 건 평창인데 굳이 그게 자랑이 될까 싶네요.
그렇죠.
네.
그리고 지금 그런 의도가 아니다라는 게 보이고 있는데 자꾸 이런 식으로 지금 현 정부의 발목만 잡으려고 하고 있고 발목을 잡기 위한 도구로서 자꾸 이데올로기를 동원을 하잖아요. 너무 케케묵은 이데올로기 프레임을 가지고 자꾸 국민들 기만하고 있는 거거든요.
최근에 그 태극기 관련해서 가짜뉴스가 하나 떴었더라고요.
네.
그 평창올림픽 안에서 경기장에 태극기를 반입 금지한다. 한반도기만 그 반입을 허용한다라는 가짜뉴스가 있었대요.
아.
예, 예. 그래서 이게, 이거 그러면은 뭐 또 선전,
이게 BBK 그 광운대 동영상 사건이 있었잖아요. 거기서 당시 이제 대변인이었던 나경원이 했었던 발언, 주어가 없지 않느냐. 말도 안 되는 실드를 쳤잖아요. <laughs> 그런 부분을 본다면 지금 현재 있는 MB에 대한 일종의 약간의 쉴드의 목적에 언행을 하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도 조심스럽게 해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아직도 받아먹을 게 남아있어서?
아니면 받아먹은 게 있어서? <laughs> 네.
아, 아, 그거네,
의리 있다, 의리 있다.
네.
그거네.
의리가 아니라 강요지. 왜냐면 끌려 들어가면 자기도 다 <laughs> 걸려 들어갈 수
아, 아,
<laughs> 그거네.
있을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렇죠.
네, 뭐 있다고 확실하게 주장하는 건
결국,
아우, 안 되죠, 안 되죠.
아니고 뭐 그럴 수도 있지 않겠나, 뭐 생각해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필사적으로 <laughs> 네, 보내는 게 이해가 가네요.
<laughs> 네. 네.
네.
평창 올림픽이라는 것 자체가 시기적으로나 카드로서 굉장히 민감한 카드인 게, 원래 정권이 안 바뀌었다고 쳐보면은 지금 시기에 사실은 다음 대통령이 뽑혀서 이관되고 있어요.
체제 이용에 뭐 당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있었더라고요. 근데 그런 가짜 뉴스를 대체 누가 퍼뜨리고 있는지 좀 그 뒤를 좀 살펴봐야 할 것 같더라고요.
또 여기다 말을 보탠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또 빼놓을 수가 없는데 나경원이 IOC의 남북 단일팀 반대 서한을 발송을 했습니다.
나치의 베를린 올림픽을 연상시킬 만큼이라는 등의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 어디서 주워 들은 건 있어.
네.
네, 내가 봤을 때 어디서 주워 들은 건 있는데, 그래요. 1936년도 그 베를린 올림픽은 진짜로 나치가 그 자신들의 체제를 선전하기 위한 그런 올림픽이 됐었죠.
이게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이런 얘기를 <laughs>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정권이 평창올림픽을 북한에 갖다 바칠 기세라고 얘기를 했네요.
네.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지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나경원이니까 가능하죠.
정말.
네.
체제 선전장이라고 표현한다면은 굳이 그거를 반대하고 싶진 않고요. 체제 선전은 맞죠. 북한의 그런 사회주의 정권을 체제 선전을 하는 게 아니고 평화라는 체제를 선전하는.